안녕하세요. 환경사업처 김경은 대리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열심히 환경을 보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추어 환경러의 하루. 오늘 패션부터 남달라요. 에코백과 플리스. 에코백으로 말할 것 같으면 폐그물로 만들었고요. 플리스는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친환경 옷입니다. 폐플라스틱으로 만들었으면 방수가 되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헉, 방수가 됩니다. 얼어있던 김대리가 이제야 웃네요. 김대리가 먼저 출근 도장을 찍는 곳은 커피숍입니다. 종이컵 쓰지 않아요. 텀블러가 어다지요. 굳이 안 써도 되는 빨대와 냅킨 거부합니다. 호호, 불어먹는 모닝커피 더 많나요? 4층까지 가야 하기에 나도 모르게 엘리베이터 앞으로. 아니야, 오늘부터 계단을 이용할 겁니다. 엘리베이터를 안 타면 전기절약도 하고 건강도 지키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계단 문구를 보며 힘을 내볼까요? 0.56칼로리를 지금 썼어요. 나도 모르게 잡게 되는 난간. 아, 체력을 더 키워야겠네요. 김대리가 일을 시작해요. 환경러로 태어나는 오늘이기에 방심은 금물. 일할 때도 환경을 잊지 않아요. 양면 인쇄되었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김대리. 단면 인쇄 안 돼요. 양면 인쇄 좋아요. 평소 무신경한 동료가 나타납니다. 김대리의 감각은 온통 그가 들고 온 플라스틱으로 쏠립니다. 플라스틱 라벨지 분리수거가 진행되는 요즘 김대리 역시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플라스틱과 라벨지는 분리해서 버려요. 내가 잠시 불편하면 환경은 편안해집니다. 열일했던 김대리, 어느새 점심시간이네요. 칼같이 점심시간을 포착. 그녀는 책상에서 일어서기 전 꼭 할 일이 있습니다. 컴퓨터 전원 끄기, 그리고 사무실 소등.
꼼꼼하게 사무실 내 전원을 모두 끕니다. 경고, 경고. 밥 못 먹고 일하는 동료의 분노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열일해서 배부르게 먹은 김대리. 요즘 환경보호 트렌드 플로깅에 동참합니다. 플로깅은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건데요. 쓰레기 줍줍하다 보면 내 다리는 튼튼. 오늘 고생한 김대리, 행복한 퇴근 시간입니다. 그녀의 애마는 바로 전기차. 소음도 없고 매연도 없는 깨끗한 하루. All clear.
네, 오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한 그런 활동들을 해보았는데요. 저희 직원분들도 작은 것부터 하나 실천하셔서 아름다운 제주 만들기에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